안녕하세요, 박상우입니다. 저도 즐겨찾기라 재생 목록을 한번 이제 다시 제대로 만들어 볼 건데, 미수선은 미수선, 대인은 대인 이렇게 한번 확 묶어야겠어. 그래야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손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가 영상을 나눠서 좀 즐겨찾기를, 재생 목록을 좀 구분을 줘봤더니 필요한 것만 보고 연락을 하신다고 하셔서 필요하신 거 보고 연락하셨는데 진짜로 필요한 것들 안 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냥 묶어놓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미수선에 대해서 또 하나 썰을 알려드리면, 미수선을 통화를 한 거를 그냥 올려드리면 편할 것 같은데, 그게 근데 저는 이게 더 편해요. 그냥 영상 찍어서 올리는 게 더 편한데, 제가 통화해서 올려드리는 거는 공부를 좀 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좀 연구를 좀 해보고, 잘라 붙여넣기 뭐 하는 거 너무 어렵더라고요. 잘 안 돼. 결제해가지고 36,000원인가 얼마 이용료 어플 결제했는데 그거 영상 하나 올리고 지금까지 안 쓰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렌트를 물어봤어요. 렌트카를 타도 됩니까? 미수선 처리인데 렌트카를 타도 됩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거 하나 알려드리고, 그리고 미수선을 해서 어쨌든 간에 렌트카부터 알려드릴게요. 미수선을 해서 미수선을 했는데 렌트카 타도 됩니까? 됩니까? 야, 미수선 했는데
예.
저기 뒤에 지금 말하는 친구가 저기예요. 렌트카 사장이에요. 실제로 <laughs> 렌트카 사장이에요. <clears throat> 야, 미수선을 했는데 렌트카를 타도 돼?
예.
<laughs> 되냐고.
네.
어?
예.
돼?
미수선이요?
잘 모르는 거야? 아니면은 미수선 처리할 거야. 렌트카 타도 돼? 해본 적 없어?
예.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해본 적 없는 거지.
예.
미수선 처리할 차 렌트카 안 태워본 거지.
예.
그지?
예.
미수선 처리하는 차는 렌트카를 타도 돼.
예. 예.
돼. 왜 되는 거냐면, 이런 토의식 영상 괜찮다.
예.
어차피 네 얼굴 안 나오니까 저작권 나한테 있는 거야.
예.
음성에 대한 저작권 가져가지 않기로 동의해.
<laughs> 예.
이 음성에 대한 저작권 내가 못 가져가. 어차피 뭐 광고비는 얼마 안 나오겠지만, 미수선을 탔을 때 렌트카를 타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 괜찮다.
예.
야, 혁아 이런 거 괜찮다.
예.
너는 거기서 얘기하고 난 여기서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토의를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지.
예. 어, 예.
되게 뭔가 자연스러워. <laughs> 미수선을 해도 렌트카를 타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영상 잘 찍히고 있지.
예, 지키고 있습니다.
미수선 했을 때 교통비 받지?
예.
뭐야, 왜 이렇게 모르는 척을 해?
맞습니다.
받지?
예.
교통비가 뭐야? 렌트를 안 타는 조건에 교통비 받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렌트를 통상수리 기간만큼 타도 돼.
예.
항상 이 보험은 약관대로 배상대로 가는 건데, 이게 3, 4일의 통상기간짜리 차야. 그러면 교통비를 포기하면 돼. 교통비를 포기하면 렌트를 타도 돼. 미수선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 영상에서 내가 지금 얘기하는 핵심은 뭐였냐면요, 렌트카를 태워서 실질적으로 니네가 미수선 처리 똑바로 안 해? 그러면 진짜로 수리하겠다는 무언의 푸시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 가지 팁들이 있어서 응대를 잘하고 뭐 스킬이 노하우가 생기고 뭐 저 정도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러면 굳이 그런 귀찮은 거 안 해도 되지. 근데 그런 게 아니면 렌트카 하는 친구들이나 선배나 후배들이 있다면 렌트카 받으세요. 렌트카 하는 친구들이 모르면 알려주세요. 야, 이거 렌트, 나 교통비 이거 몇만 원 이거 안 되는 거 안 받아도 돼. 난 미수선 내가 받고 싶은 금액은 뭐 200이야. 난 그것만 받으면 돼. 견적은 230 나와 있으니까 나는 그거 채워서 30 안 받아도 되니까 나는 뭐 200만 받으면 돼. 아니, 나는 250만 딱 견적대로만 받으면 돼. 렌트 너 청구해서 너 받아. 렌트비 보험사에 받아. 그래서 교통비만 포기하면 돼요. 교통비 몇만 안 되니까. 미수선 털 정도였으면 간혹 뭐 엄청 많이 부쉈는데도 미수선 터는 경우가 있죠. 근데 어느 정도 경미한 사고인데 미수선 처리할 거다. 그러면 교통비 과감히 포기하세요. 2, 3일치 뭐 3, 4일치? 길어봐야 일주일치? 얼마 안 돼. 몇 푼 안 돼. 그거 포기하고 그냥 렌트 타라고. 렌트카를 반납하는 조건에 미수선을 마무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보험사 직원이 빨리빨리 일처리합니다. 웬만하면 안 싸워요. 왜? 렌트비가 지금 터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전에 저 뭐 렌트카 하는 친구들이 렌트 뭐 이런 걸 물어볼 때 제가 이거에 대한 렌트 팁을 알려줬는데, 그냥 미수선 처리하는 거 렌트 다 태우라고 했어요. 이틀이든 3일이든 다 청구해서 받으라고. 그것도 돈 꽤 돼요. 2, 3일치 기간이 짧으면 렌트비도 비싸잖아요. 교통비가 비싼 것처럼. 다 받으라고 하면 돼요. 보험사 줘야 되고. 줘요. 바로 줘요. 렌트 반납 조건입니다. 간혹 담당자가 렌트를 탔는데 렌트 타셨으니까 미수선 처리 안 돼요? 그럼 개소리 하면은, 개소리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개소리는 개소리로 응답해 주라고. 2, 3일, 3, 4일, 길어봐야 4, 5일 안에 미수선 처리 다 끝나요. 렌트 태워놓으면. 렌트 타고 담당자한테 이야기해요. 차를 입고를 지금 어디다 했는데, 입고는 하셔야죠 당연히. 입고 시점부터 렌트 인정이니까. 가입구 시키시면 돼요. 센터든 공업사 아는 데든. 입고돼 있고, 뭐 공업사 아는 데 입고하셨으면 공업사에서 마당비나 이런 거 주차 보관료 안 받겠죠.
만약에 아는 데가 없다면 그냥 서비스센터 입고하세요. 3일 이내에 어차피 마당비 안 받으니까 서비스센터 입고하고 렌트를 받으시라고 아는 데서. 그리고 렌트비에 대해서 청구하시라고 하세요. 그리고 미수선 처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미수선 처리가 원만하게 바로바로 돼요. 렌트비 때문에. 렌트비가 계속 터지니까. 실제로 수리할 것 같은 액션도 자연스럽게 그냥 가버리는 거고. 담당자가 바로 처리합니다. 근데 만약에 담당자가 바로 처리 안 하고 그냥 렌트 타셨으니까 수리하세요, 이렇게 강제적으로 압박하면 렌트는 렌트고 내가 교통비 안 받으니까 렌트비 너네가 렌트까지 지불해야 되고, 미수선은 미수선이다. 미수선에 대해서 내가 렌트 반납할 테니까 합리적으로 지불해라. 싫습니다. 저희는 지불 안 하겠습니다 하면 그거는 금감원 민원사항이에요. 피해자가 알아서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미수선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두 번째, 미수선 처리할 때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 통 미수선만 해당이 된다고 오해하는데, 그럼 혀가 차가 범퍼, 라이트, 휀다, 휠, 타이어 이렇게 먹었어.
네. 예.
이렇게 돌려갔어.
예.
휠 타이어 미수선 돼, 안 돼?
됩니다.
되지?
네.
그러면 범퍼, 라이트 수리하고 휀다만 미수선 처리는 돼, 안 돼?
네.
타이어 휠은 하고,
펜다만.
휀다만
됩니다.
되지?
네.
라이트만은 되지?
됩니다. 네.
부분 미수선이 다 된다는 거예요. 잠깐만 끊지 마봐. 이거 잠깐만 일시정지해봐.
네. 네.
금방 그 부분 미수선 되는 거예요. 유리막 코팅을 생각하시면 돼요. 유리막 코팅 실질적으로 차 수리 끝나면 유리막 코팅 가죠. 제가 그리고 유리막 코팅에 대한 거 영상을 예전에 찍었나 안 찍었나 모르겠는데, 뭐 사이드 미러는 3만원에서 5만원, 그리고 한 판당 보통 8에서 25만원 정도 판당. 최대 금액은 전체 유리막 비용 안에서 끝내야 되고, 차량이 13판짜리면 13판이 만약 유리막이 200만원짜리, 만약에 130만원짜리다 그러면 판당 뭐 15씩 책정을 했더라도 130은 넘어갈 수 없다. 이게 유리막 코팅인데, 유리막 코팅 부분 미수선 하는 거랑 생각하시면 돼요. 라이트 하나 내가 미수선 처리했대. 나머지는 실제로 수리해야 되는 라이트는 경미해. 그럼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라이트 잔존물 가격은 어느 정도 감안해주고 보험사에 합리적으로 미수선 처리하시고, 휀다 하나만 미수선 처리했대. 그게 뭐야? 다 수리를 해야 되는데 휀다 너무 심해. 교환하려니까 경락손해 해당이 안 될 것 같고 차 감가는 확실해. 근데 덴트집에서는 살릴 수 있대. 그러면 공업사 들어갔다가 덴트집으로 가서 수리하고 했다, 이렇게 수리를 돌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휀다 하나만 미수선 털어서 나머지 수리하고 휀다는 따로 작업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타이어도 미수선 처리하고 그냥 그 돈으로 두 짝 갈아도 되고, 휠 하나 미수선 처리하고 그 돈으로 네 짝 복원해도 되고, 피해자가 다 선택해서 피해자가 부분 미수선을 진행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게 피해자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피해자가 하고 싶은 대로 어디까지? 합리적인 선까지. 양쪽 보험사랑 피해자, 가해자가 동의하는 선까지. 자유롭게. 이 선 자체를 안 지키려고 보험사가 이야기하니까 제가 이 영상을 계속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부분 미수선 처리 신청하겠습니다. 범퍼 하나는 저는 소모품이니까 수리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보험사가 부분 미수선 안 됩니다. 단호하게 얘기하지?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말도 안 되게. 혼내켜 주면 됩니다. 되는 거라고. 원래 되는 겁니다. 원래 되는 거니까 당장 하나 미수선 처리 진행하세요. 라고 알려주세요. 직원한테. 바로 진행할 테니까. 그래서 미수선 영상에 대한 하나의 또 썰이었어요. 박상무였습니다.